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백삼십오 편 묵상, 우상 숭배자와 참된 예배자, 우상 숭배자와 참된 예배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오 편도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하는 권면을 하고 있는 내용으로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을 보시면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라고 말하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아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라. 히브리인들에게 그 이름이라고 하는 건 존재 자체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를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뭔가를 하셨기 때문에 그 이전에 하나님 존재 자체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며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종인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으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분이 좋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기분이 조금 상하고 우리의 기분이 좋지 않을 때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그런 어리석은 그리스도인, 그런 어리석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은 존재 자체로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며 그분의 구원함을 받은, 그분의 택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 반드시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보시느냐? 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우리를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다. 이렇게 말하죠. 이런 히브리어는 기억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세굴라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가 특별한 소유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택하셨을 때 이 출애굽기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말하죠. 같은 단어입니다. 세굴라. 세굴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신 이스라엘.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 베푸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함은 마땅하다. 하나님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으로 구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우리 또한 그런 존재죠. 하나님의 특별한 보배로운 존재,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존재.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함이 마땅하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놀라운, 형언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사랑과 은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 은혜 가운데 날마다 주님을, 하나님을 찬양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오 편은 그 권면과 선언 이후에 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무엇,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가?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그것을 세 부분으로 나눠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먼저 오 절부터 칠 절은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심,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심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오 절과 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유일하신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신데 무엇을 이루셨어요? 천지와 바다를 창조하셨다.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심. 여러분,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어디까지 이해하고 어떻게 믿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어떻게 깨닫고 있는가? 우리는 깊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말씀 한 번으로, 말 한, 말, 말 한마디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 이게 이해 가세요? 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어느 정도라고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이 우주 만물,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 만드셨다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창조 역사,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 인간의 상식으로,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위대하심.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우리는 두 손을 들고 목소리를 높여 찬양할 수밖에 없음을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두 번째 위대하심은 무엇이냐면 팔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인데요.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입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의 위대하심. 먼저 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아멘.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실 때 열 가지 재앙을 하나님이 애굽에 임하게 하셨는데 그 마지막 열 번째 재앙, 그것을 이야기하죠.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거죠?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신, 구원하신 하나님의 역사의 위대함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뭘 얘기합니까? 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아멘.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셔서 이 광야를 거쳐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 이 수많은 왕들을 전쟁 가운데 승리케 하신 전쟁의 주관자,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야기하죠. 또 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아멘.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어요. 본 적도 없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무엇을 말합니까? 온 땅의 주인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하나님 아버지, 온 땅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노래하죠. 또 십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리로다. 아멘. 히브리어 원문을 직역하면 이 십사 절은 이렇게 직역될 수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의 종들을 위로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거 마치 하나님의 백성들로부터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것처럼 우리 한 개역 개정은 번역을 했는데 히브리어 원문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의 종들을 위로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끝까지 보살피시는 분으로 오늘 시편 백삼십오 편은 노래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의 주관자, 그래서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출애굽 구원을 베푸셨고, 또한 전쟁의 주관자로서 이스라엘이 가는 곳마다 전쟁할 때 승리케 하셨고, 또한 온 땅의 주인으로서 본래 가나안 족속들이 차지하고 있었던 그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 언약 그것으로 기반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땅을 주셨고, 또한 지금도 자기 백성을 끝까지 보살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역사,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이스라엘의 구원부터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며 또한 지금 현실 속에서 그 자기 백성을 끝까지 보살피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위대함, 그것을 오늘 시편 백삼십오 편 저자가 찬양의 이유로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하셨으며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전쟁터에서 악한 마귀 사단과의 전쟁 가운데 승리케 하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한 기업을 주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을 보살피시고 하나님께 하시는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의 이 위대하신 역사, 섭리가 오늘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함이 마땅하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이 위대하신 하나님이 저 먼지 같은 나 한 사람을 보살피신다. 그 거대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눈에 보시기엔 이 우주 만물 속에 이 먼지 점 하나 같은 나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보살피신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살피시는지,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에 어떻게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깨달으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함이 끊이지 않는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세 번째 부분은 십오 절부터 십팔 절인데요. 오늘 이 시편 저자는 하나님과 우상을 분명하게 대조합니다. 먼저 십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아멘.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우리의 눈에 보이게 화려하게 은과 금으로 만들었을지는 모르나 뭐에 불과한 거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에 불과한 것이죠.
그리고 우상은 어떻습니까? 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어, 그 무능한 이 우상을 만든 사람은 또 어떤 존재라고 말합니까? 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아멘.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섬기는 자, 이 아무런 능력도 없는 이 우상과 같은 허무한 인생에 불과하다 라고 말하죠. 우상은 무능합니다. 겉의 모습으로 눈을 만들었고 귀를 만들었고 뭐 코를 만들었어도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고 냄새를 맡을 수도 없는 아무런 능력도 없는 우상. 금과 은으로 화려하게 만들었을지 모르나 그 눈에 확실히 또 보이는 형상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나 아무런 능력이 없는 우상. 그런데 그것을 만들어 또 섬기고 있는 그 사람들, 우상 숭배자들, 허무한 인생을 살아가는 존재에 불과하다는 거죠. 이 시편 백삼십 편 삼십오 편 저자는 의도적으로 위대하신 하나님과 정말 무능력하고 아무짝에 쓸모없는 우상을 비교, 대조합니다. 그 완벽한 대조 속에서 우리에게, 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청하는 거죠. 저 무능한 아무것도 아닌 우상을 찬양하겠느냐? 아니면 위대하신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살아가겠느냐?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요청하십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돈, 눈에 보이는 사람, 눈에 보이는 환경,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을 붙잡으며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에게 진짜 능력 되신 하나님 아버지만을 찬양하며 섬기며 살아갈 것인가? 우리 모든 인류에게 성경은 질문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라. 오직 하나님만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다 라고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하나님을 송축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는 이 권면으로 오늘 시편 백삼십오 편이 마무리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십구 절 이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만을 찬양하라라고 요청하는데요. 첫 번째는 십구 절에 이스라엘 족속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을 찬양하라고 말합니다. 또 하나는 아론의 족속아 이렇게 말하죠. 제사장들아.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 레위 족속아.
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가대원으로 또 성전에 맡은 바 이 성전 일을 종사하는 자들에게, 레위 족속에게 하나님만을 찬양하라. 그리고 마지막 이십 절에 하나님을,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근데 성경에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라고 하는 표현은 누구에 해당하냐면 이방인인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이방인이지만 개종한 자들을 향해서 표현하는 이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즉 모든 사람들아 라고 말하는 거죠. 모든 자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만을 찬양하라. 저 눈에 보이고 화려해 보이는 다른 우상들을 찬양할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진 않지만 완벽하신 위대하신 능력의 하나님, 그분만을 찬양하라. 여러분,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잡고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예배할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만 영광 올려드리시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우상들은 지금도 우리의 눈을 현혹합니다. 우리에게 보이는 화려한 모습으로, 그러나 아무런 능력 없는 무능한 존재인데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예배의 대상은 우리의 눈에 보이진 않지만 본질적으로 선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서 선택하십시오. 오늘 하나님 앞에서 분명하게 고백하십시오. 오직 하나님 아버지 당신만이 나의 예배의 대상이며 나의 찬양의 대상입니다. 오직 아버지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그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가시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시고 하나님을 찬송하시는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찬양의 대상인 유일하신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으며 우리의, 우리 모든 인류의 역사 속에 구원과 우리를 인도하시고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보살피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위대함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무런 능력도 없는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세상의 수많은 유혹들에 넘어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만 예배하며 높여드리며 찬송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찬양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의 능력을 기억하고 믿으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들 가운데 아버지의 능력의 역사를 부어 주시옵소서. 문제가 해결되며 엉켜있던 것이 풀어지며 넘어져 있는 자를 일으키시며 새 생명과 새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성령의 역사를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